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오쇼젠 카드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카드 자체가 오쇼젠의 카, 오쇼의 카드니까 오쇼에 대해서 알아야지만 리딩을 할 수 있어서 어, 오쇼에 대한 설명을 지금까지 드렸고요. 이제는 카드 구성으로 넘어갑니다. 자, 보통 이제 유니버설 웨이트 계열의 카드는요, 이렇게 보통 구성이 되어 있잖아요. <clears throat> 메이저 스물두 장, 마이너 쉰여섯 장, 그리고 마이너 카드는 또 나뉘죠. 슈트 카드, 서양의 사원소에 맞춰서 열 장씩 슈트 카드와 그리고 계급에 따라서 코트 카드, 이렇게 이제 보통 나뉘게 되는데요. 오쇼젠 카드 같은 경우에는요, 요 형식을 따랐다 그랬죠. 일흔여덟 장은 따랐는데 거기에 이 스승 카드가 하나 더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한 장 더 들어간 일흔아홉 장이 됩니다. 자, 포인트는 이거잖아요. 이 스승 카드는요, 번호도 넣지 않았어요. 어, 위대한 우리 스승님을 상징하기 위해서 만든 카드니까 어, 거기에 번호 따위는 부여하지 않겠다. 아마 그런 생각을 하지 않았나 싶은데요. 그래서 어, 오쇼의 제자들이 이 스승의 철학을 더 널리 퍼뜨리고자 하는 의도를 가지고 일부러 만든 타로 카드잖아요. 그래서 이 스승을 기리기 위한 카드가 추가로 한 장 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쇼젠 타로 카드의 메이저 구성을 보면 어, 영 번 바보부터 이십일 번 완성까지 스물두 장의 카드 말고 어, 스승 카드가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번호는 없어요. 네. 자, 그리고 서양의 사원소에 따라서 보통은 이제 물, 불, 흙, 공기로 열 장씩 슈트 카드가 구성이 되는데 오쇼젠 카드는 조금 달라요. 불, 물까지는 똑같아요. 불과 물. 그런데 구름하고 무지개로 달라집니다. 이 서양의 사원소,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물, 불, 흙, 공기가 적용되는 게 아니고요. 어, 그 네 가지 각 그룹의 원소를 정복할 수 있는 기회를 상징하는 의미로만 쓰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다른 카드와 다른 이제 오쇼젠 카드만의 이제 특성이 있는데, 자, 일단 어, 여기 지팡이, 컵, 검, 펜타클이라고 넣어놨는데 이거 개념 생각하시면 또 리딩이 산으로 가요. 그래서 오쇼젠 카드는 오쇼젠 카드의 특성으로만 봐주시는 겁니다. 물론 이제 성향이 비슷한 것도 있긴 있어요. 어, 불카드 같은 경우, 어, 물카드 같은 경우, 불은 행동하는 거, 열정, 뭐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 거 비슷하고요.
어, 강렬한 에너지 이런 거 나타내는 거 비슷하고요. 물은 감정을 나타내는 건 비슷합니다. 그 다음에 그 구름이 이제 공기 사인을 이제 좀 비슷하다고 해야 되나? 좀 의식적인 거, 생각 요런 거를 이제 나타내기도 하고요. 무지개는 이 모든 것을 다 통합하는 걸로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어떤 현실적인 것, 금전, 금전적인 것을 추구하는 펜타클하고는 조금 개념이 달라요. 그래서 오쇼젠 카드는 그 사원소의 구성은 갖췄지만 내면 내면을 들여다보면 다르더라 하는 걸 좀 알고 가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코트 카드인데요. 이제 그 유니 계열의 카드들은 아예 요 계급들이 나뉘어져 있고 그 계급에 따라서 그 중요성이 달라지잖아요. 그런데 오쇼젠 카드는요, 어, 궁정 카드, 코트 카드가 있어요. 있는데 계급의 의미라기보다는 이 유니버설 웨이트 계열의 그 형식만 따른 것일 뿐이고 신분의 중요성까지는 부여하지 않았다. 아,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형식은 유니 비스무리하게 만들었지만 그 안에 깔려있는 바탕은 좀 다르더라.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계급은 왕, 여왕, 기사, 시종 뭐 이렇게 들어있지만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이 특별하게 어떤 계급을 나타내서 너는 더 중요하고 너는 덜 중요하고 이런 개념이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오쇼젠 카드에만 있는 특성이 또 하나 있는데요. 이게 이제 명상 카드다 보니까 그 명상 관련되어 있는 내용을 또 빠뜨릴 수가 없었겠죠. 그리고 오쇼의 제자들이 이 카드를 만든 목적 자체가 우리 스승님의 철학을 퍼뜨리자, 이제 그런 생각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어, 명상, 요가 관련된 내용을 아마 더 부과해서 넣었던 거죠. 그래서 이 오쇼젠 카드 안에는요, 이 차크라를 조금 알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위키백과에서 차크라라고 이제 검색을 했더니 이제 요렇게 내용이 뜨더라고요. 산스크리트 용어로 원 또는 바퀴를 의미한다. 많은 철학 시스템과 종교적인 계열과 개인적인 규율을 지지하는 차크라 모델. 철학과 학문에 관한 폭넓은 문헌이 있다. 차크라는 인도의 전통에 걸쳐 생리학 및 심령센터에 관한 밀교, 중세시대 이론의 일부이다. 이 이론은 인간의 삶이 하나의 육체와 미묘한 몸이라고 불리는 다른 심리적, 감정적, 정신적, 비물리적이라는 두 가지 평행한 차원에 동시에 존재한다고 가정한다. 이 미묘한 몸은 에너지고 육체는 질량이다. 정신 또는 마음 평면은 신체 평면에 상응하고 신체 평면과 상호작용하며 이론은 신체와 마음이 서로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가정한다.
미묘한 몸체는 차크라라고 불리는 심령 에너지들의 노드들로 연결된 에너지 채널로 구성된다. 이 이론은 미묘한 신체 전체에 걸쳐 팔만 팔천 개의 차크라를 제안하면서 광범위한 정교화로 발전했다. 가장 중요한 것으로 여겨지는 차크라는 다양한 전통에 따라 다양했지만 일반적으로 네 개에서 일곱 개의 범위를 보였다. 그래서 보통 이제 칠 차크라 이렇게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어, 마치 무지개처럼 빨, 주, 노, 초, 파, 남, 보 이렇게 이제 보통 일곱 가지의 색깔로 그 차크라 이렇게 뭐 유튜브나 인터넷 이런 데 검색을 해보시면 어, 알록달록하게 색깔 들어가 있는지 이런 걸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 중요한 차크라는 불교도 및 힌두교 본문에 명시된 바와 같이 척추를 따라 기둥에서 머리 꼭대기까지 수직 채널로 연결된다. 탄트라의 전통은 그들을 마스터하고 다양한 호흡 운동이나 교사의 도움을 받아 각성시키며 활력을 불어넣는다. 이 차크라는 특정 인간의 생리 능력, 씨앗, 음절, 소리, 미묘한 요소, 경우에 따라 신, 색상 및 기타 모티브와 상징적으로 매핑되었다라고 이제 되어 있는데, 어, 어, 요런 거보다 아마 요런 것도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신체 부위를 맨 아래 회음부부터 머리 정수리까지 이렇게 올라가면서 각각의 색깔로 이제 나타내는 아마 그런 그림들을 많이 보셨을 텐데, 맨 아래에 있는 바로 여기 회음부에 해당되는 게 이제 보통 빨간색으로 표시를 많이 합니다. 미묘한 신체의 엉덩이 부위에 척추 바닥에 위치한 어, 멀다하라 또는 루트 차크라. 이 차크라는 세 명의 주요한 나디가 분리되어 상향 운동을 시작하는 곳입니다. 잠자는 쿤달리니는 검은 스바 얌부링가 주변에서 세 시간 반 동안 감기가 걸린다고 믿어진다. 그것은 네 개의 꽃잎이 달린 연꽃으로 상징된다. 물라다라는 붉은색으로 표현됩니다. 여기는 이 역에 집중해서 영적 여정을 시작합니다. 지금 시작되는 지점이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 다음이 이제 요 부위인데요. 생식기가 들어있는 쪽이 됩니다. 스와디스탄이라고 부르고요. 어, 성기 차크라는 미묘한 신체의 척추를 따라 성적 기관에 뿌리를 두고 있다고 믿어진다. 그것은 여섯 개의 꽃잎이 달린 연꽃으로 상징된다. 여섯 개의 주 또는 오렌지 꽃잎과 더불어 초승달인 백색 연꽃으로 대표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일반적으로 네 개의 고귀한 진리의 첫 번째 상태에 해당하는 창조의 꽃잎, 연꽃으로 간주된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이제 노란 색깔로 가는데요. 배꼽에 있는 어, 태양의 신경얼기, 배꼽 차크라라고도 하는 어, 미묘한 신체의 척추를 따라 배꼽 영역에 위치하고 있다. 요기 명상 체계를 위해서 어, 자기 발견의 중간 단계로 기술된다. 열 연꽃으로 상징된다. 차크라는 아래쪽을 가리키는 삼각형으로 열 개의 꽃잎과 함께 노란색으로 표시된다. 자, 그 다음 이제 가슴 쪽으로 가는데요. 심장 차크라는 미묘한 척추를 따라 그 뒤에 있는 심장 옆에 있는 것으로 믿어지는 내적인 신성한 멜로디의 미묘한 중심이다. 그것은 심령 에너지 센터로 여겨지고 있다. 그것은 열두 개의 꽃잎을 가진 연꽃에 의해 상징된다. 그것은 열두 개의 녹색 꽃잎이 원형 꽃으로 표현되고 그 안에는 두 개의 교차하는 삼각형의 얀트라가 있어서 육면체를 형성하며 남성과 여성의 조합을 상징한다. 어, 요렇게 이제 그 나타내고 일반적으로 본질적 본성의 꽃잎, 연꽃으로 여겨지며 네 번째 고귀한 진리의 두 번째 상태에 해당한다. 요렇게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이제 목으로 갑니다. 파란색으로 가는데요. 목구멍 차크라는 미묘한 신체의 목구멍에 있다. 그것은 열여섯 개의 연꽃으로 상징이 된다. 비슈샤는 도식적으로 열여섯 개의 밝은 색이나 옅은 파란색 또는 청록색의 꽃잎이, 이 꽃잎이 있는 흰색 원 안에 초승달 모양으로 표시된다. 어, 일반적으로 즐거움의 꽃잎 연꽃으로 간주되며 네, 번, 네 번째 고귀한 진리의 세 번째 상태에 해당한다. 자, 이제 더 올라가서 이번에는 어, 미간 양쪽 눈썹 사이에 제삼의 눈 위치가 되는데요. 전문가 차크라 또는 세 번째 눈 차크라라고도 하는 미묘한 척추, 그것은 구루가 입회 의식 동안 어, 시커와 닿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불린다. 그 또는 그녀는 각성된 쿤달리니 가이 센터를 통과하도록 명령한다. 그것은 두 개의 꽃잎과 연꽃에 의해 상징된다. 이 시점에서 어, 요 두 개가 어, 두 쪽 나디, 아이다와 핑갈라는 이중 채널의 종말을 의미하는 중앙수로와 종결하고 병합된다고 한다. 이중성의 특징은 가볍거나 어둡거나 남성이나 여성, 그것은 보라색, 인디고 또는 딥 블루 색상에 해당하지만 전통적으로 흰색으로 설명된다 라고 나오고요. 이제 정말 가장 마지막까지 올라가는 정수리 있는 여기가 됩니다. 보통 이제 전문 용어로는 백회라고 이제 부르는데요.
크라운 차크라는 머리의 면류관에 위치한 미묘한 몸체의 최상위 차크라다. 밀교 힌두교와 뉴에이지 서양계에서는 일반적으로 가장 영적인 중심이자 순수한 의식의 상태로 간주되며 그 안에는 사무 주제가 없다. 어, 자아 실현을 달성하고 해방된 사마디 상태가 달성된다. 차크라는 천 개의 천형색 꽃잎이 있는 연꽃으로 상징된다. 어, 난해한 불교에서는 일반적으로 위대한 행복의 꽃잎 연꽃으로 여겨지고 네 번째 고귀한 진리의 네 번째 상태에 해당한다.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이제 각각의 그 일곱 개의 그 차크라들마다 이렇게 부르는 이름들이 정해져 있고 위치도 정해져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그 차크라 이렇게 검색하시면 어, 최상위 단계가 지금 보라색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가지고 계신 오쇼젠 카드를 보시면 가장 중요한 위치를 가지는 그 최상위, 진짜 영혼과 연결되는 그 차크라가 보라색이었잖아요. 그래서 메이저 카드의 색깔을 보시면 보라색이 들어있습니다. 이 차크라를 반영해서 넣어놓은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오쇼젠 카드를 보실 때 이 색깔도 의미를 가지는데 이 차크라와 관련을 지어서 이제 생각을 하십니다. 어, 빨간색 차크라, 가장 밑에 있었던 아까 회음부의 그 바로 그 차크라가 불카드가 되고요. 그리고 목 차크라라 그랬죠. 파란색 차크라가 물카드가 되고 빨강과 파랑이 합쳐진 맨 위에 보라색이 메이저 카드 색깔로 나오게 되고요. 뿐 아니라 빨주노초 파남보 다 가지고 있는 것도 있어요. 무지개 색깔. 그래서 무지개 카드가 있는데요. 어, 왜 모든 색깔을 다 가지고 있는가? 모든 가능성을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가 빠졌잖아요. 메이저 그리고 사원소니까 하나 빠진 게 뭔가? 그거는 색깔이 여러분 회색입니다. 구름 카드라고 불리는데요. 어머, 왜, 왜 회색이지? 얘는 중립이에요. 그래서 어, 이도저도 아닌 정말 혼란스러운 상태, 머릿속이 복잡한 상태, 약간 그런 느낌으로 기억하시면 이 각각의 카드가 가지고 있는 그 색깔의 의미를 여러분들이 좀 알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건 이제 여러분들 교재에도 나와 있는 자료인데요. 오쇼젠에 있는 그 색깔의 의미가 있어서 잠깐 짚고 넘어갑니다. 이제 앞으로 오쇼젠 카드를 볼 때, 어? 무지개 색깔이 나왔네? 아, 빨간색이네? 파란색이네? 따라서 아, 이 카드가 어떤 느낌이구나를 색깔로도 여러분들이 이제 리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음, 어떻게 보면 그 유니 계열의 어떤 그런 그 수비학이나 이런 건 따르지 않았지만 오히려 더 차크라에 맞춰서 진짜 명상 카드에 맞도록 더 잘, 어, 개발된 카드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도 살짝 들기는 합니다.
자, 일단 보라색인데요. 지성, 균형, 균등을 상징합니다. 빨간색이 뜨거움이라면 파랑은 차가움이죠. 그 두 개를 통합해서 만들어진 보라 색깔. 그래서 메이저의 색깔이 보라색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빨간색 카드인데요. 불, 힘, 에너지, 태양, 정열, 성욕, 남성성, 행동주의, 어, 불카드의 색깔이 됩니다. 자, 그 다음 파랑인데요. 물, 시원함, 깊이, 공간, 천국, 뭔가 감정적인 것, 물카드의 색깔이 됩니다. 자, 그 다음이 이제 회색인데요. 구름, 변화, 빛과 어둠 사이, 중립, 어느 방향으로도 나갈 수 없는 상태, 애매한 혼란스러운 상태를 나타내는 구름 카드가 회색으로 드러나 있고요. 무지개색이 가장 좋은 걸 상징합니다. 모든 걸 다 아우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땅과 하늘을 이어주는 다리, 영혼과 드러남, 모든 가능성을 다 열어놓는, 말 그대로 모든 게 다 가능한 게 바로 무지개에 해당되는 색깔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색깔들 잠깐 볼 건데요. 분홍색이 나온다면 사랑, 어, 완성, 이제 요런 걸 의미하고요. 이 빨강의 힘과 흰색의 정열과 순수가 만나서 분홍색과 사랑이 만들어지니까요. 금색은 진리, 깨달음, 광채 요런 걸 의미하는데, 이제 카드를 보시다 보면 금빛깔이 또 유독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 카드가 있거든요. 아, 진리, 깨달음, 광채 그걸 나타내는 거구나 하고 여러분들 이제 색깔을 보시고 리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카드에 흰색이 나온다면 청순, 완전, 순수, 광명, 신성함, 단순 혹은 양을 의미하고, 검정색이 나오면 무, 없음, 죽음, 시간, 밤, 차가움 혹은 양과 상대적인 음을, 그래서 흑백, 양, 음 이렇게 서로 반대적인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자, 녹색은요. 자연과 풍요, 어, 노랑 색깔의 따뜻함과 파랑 색깔의 지혜의 서늘함이 교묘하게 합쳐진 봄을 상징하는 녹색은요, 소생 창조를 의미하는 색깔이 됩니다. 그래서 오쇼젠 카드를 이제 리딩하실 때 어, 그런 카드도 있어요. 어, 꽁꽁 얼어 있는데 눈물을 뚜둑뚜둑뚜둑 흘리는데 그 눈물이 무지개 빛깔이에요. 무지개는 모든 걸 가능하게 한다 그랬죠. 아, 그 힘든 상황에서도 무지갯빛 희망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이제 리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 카드에 어떤 색깔이 들어갔네 만 봐도 어떤 의미겠구나를 이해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는 카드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쇼젠 카드와 다른 타로 카드와의 차이점이 뭔가를 한번 볼 건데요. 다른 카드들은요, 이 마이너 카드에는 번호만 있고 제목이 따로 없잖아요. 그리고 수비학을 따르고 이 궁정 카드, 코트 카드에 그 계급에 대한 그 위치의 중요성이 부여가 되잖아요. 왕은 가장 파워가 세고 이런 식으로. 그런데 어, 뿐 아니라 사원소, 물, 불, 흙, 공기의 개념이 다 적용되어 있죠. 그런데 오쇼젠 카드 같은 경우에는요, 이 마이너 카드에도 제목이 있어요. 카드의 제목이. 그리고 번호와 상징, 의미가 다 들어있고요. 수비학 따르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면의 세계를 더 강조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카드가 한 장 한 장이 다 오쇼의 가르침을 담고 있기 때문에 한 장에서 오쇼의 가르침이 뭔가, 또 한 장에서 뭐 가르침이 뭔가, 그 내면의 세계를 더 강조하지 그 카드들이 서로 연결되는 수비학 이런 거 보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궁정 카드의 계급에 대한 중요성은 부각시키지 않습니다. 어, 형식은 똑같이 따랐어요. 네 개의 계급을 따랐지만 어떤 계급이 특정 그 계급이 훨씬 더 파워가 세고 이런 느낌이 전혀 없습니다. 자, 그리고 사원소에다가 색채 개념을 도입했다 그랬죠. 그래서 빨간색, 파란색, 회색, 무지개색으로 색깔만 봐도 뭔지 대충 감을 잡고 어떤 차크라겠구나, 어떤 의미를 가졌겠구나를 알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진 카드가 되겠습니다.